만 결정을 했어요. 그래서 그 얘기가 아니라 그것은 아무 이의 없다고 하는데 내년 이 선수의 된 사람들 상, 경기력 향상위원회에서 뭐 좀 여러 가지 또 얘기가 우리가 결의된 사항이 아닌 문제는 얘기가 됐기 때문에 그 얘기를 사무국에 얘기해서 오늘 기타 사항에서 사무국에서 자세히 얘기를 해주고, 말하자면 이 선수가 우리 이사회라는 것은 선수를 위해서 있는데 선수의 불이익을 가는 이사회에서 결정되어서는 안 되지 않느냐. 그래서 자세히 대회 끝나고 난 뒤에 기타 사항에서
그거는 기타 사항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깐만. 이게 지금 의결사항 아닙니까?
예?
아니, 지금 체급을 지-, 지난번에 상임이사에서 마이너스 팔십 킬로그램짜리, 아니, 팔, 마이너스 팔십, 오십팔 이 과정이 그 경기력 향상위원회에서 결정된 사항을 상임이사에서 번복된 사항이 하나 있는 이 사건, 이, 이 안이냐 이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건 기타 사항이 아니죠. 어떻게 기타 사항입니까? 이거는
아, 기타 사항에서 안건으로 다루시겠다는 얘기입니다.
기타 사항 의결 사항이 아니잖아요.
아, 그러니까 안건으로 다루시겠다는 얘기 아니겠어요?
잠깐만요. 제가 질의를 할게요.
기타 사항에서.
회장님은 물론 정관 같은 거 다 안 읽어보셔서 조금 시간이 지체되더라도 에, 조금 이해를 해 주십시오, 이사님. 왜냐면 저는 감사이기 때문에 회원의 대표성으로 해서 모든 회원들한테 알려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여기 우리 정관에 보면은 상임이사 정관도 있고 기술전문위원회 규정도 있고 정, 뭐 연맹 규정, 법제상벌, 국가대표 선수단 선발 규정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회장님도 제 얘기를 잘 이해를 하시고 들으십시오. 오해하시지 말고. 작년까지 이천십삼 년도까지만 해도 기심의 의장 밑에 위원회를 뒀었어요. 그런데 그것 갖고는 약하다. 그래서 금년에 체육부에서 각 회장 직속으로, 기심에도 회장 직속이지만은 국가대표 선발 규정, 뭐 법제상벌위원회 규정 이런 걸 만들어갖고 위원회를 두라고 해서 금년부터 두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국가대표 선발 규정은 국가대표 선발 규정위원회에서 해야 된다 이거예요. 규정을 보면은 요즘 이 국가대표 그 선발 규정안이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삼 조 기능에 이 규정에 의하여 한국대표 태권도 선수단을 선발, 양성 관리하며 이를 위해 정관 삼십사 조 일 항에 의거 경기력 향상위원회를 설치하며.